여기 평생 모은 재산 전부를 절로 만들어달라며 시주한 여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그 엄청난 제안을 단호히 거절합니다. 무소유 스님의 진짜 속마음은? 천구백팔십칠 년 서울의 최고급 요정 대원각의 주인 김영한 여사가 법정 스님을 찾아옵니다. 자신의 모든 재산을 스님께 바치며 아무 조건 없이 절로 만들어달라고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당시 시가 수백억에 달하는 엄청난 재산. 하지만 스님은 놀랍게도 그 자리에서 단칼에 거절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에는 훌륭한 고승이 많으니 그분들을 만나본 뒤에 믿음이 가는 분에게 시주하십시오. 스님은 무소유를 설파하는 자신이 막대한 재산을 관리하고 소유하는 것 자체가 또 다른 번뇌이자 속박이 될 것임을 알았습니다. 스님은 길상화 보살에게 이 년 동안 다른 스님들을 만나보라고 권유했습니다. 이 년 뒤 돌아온 길상화 보살의 간절함에 마지못해 시주를 받았고 길상사가 탄생했습니다. 그러나 스님은 곧바로 길상사 회주 자리마저 내려놓고 홀로 산속으로 떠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법정 스님이 몸소 실천한 진정한 무소유였습니다.